王様を勝てない。
포켓몬 카드가 뭐 하고 있어?
戦ってる。これが王様勝てない。負けたらこの子のやつに。
セラの何それ王冠？
次セラ。次はこれ。
응?
あ、セラのキャラクター言わなかっ
セラこれ。セラこれ。
た。うん、これも全部。
セラマリ。
そしてこういうポケモンカードがあって、これは今使ってるやつ。
음.
これは全部なくなったら違う子に変わる。
음.
でよ。
유아とセラ、これからセラの水着がないから、セラ、
うん。勝ってもできる。
잠깐, 자, パパの話聞いて。セラの水着に買いに、行くんだけど、あとどれぐらいで終わるの？
あと20分。
あと20分？じゃあ20分後にね。はい。
そしてまた。
네, 오늘은 아이들 어저께 바다를 갔다 왔는데 세라 그 수영복이 없어가지고 대충 다른 걸로 이제 입혀가지고 바다에 들어갔었는데요. 오늘 세라 미즈기 사러 쇼핑몰을 가보려고 합니다. 레이나 준비 다 했어?
全部ぶっ壊してんじゃん、セラ。何全部ぶっ壊して。
도착했습니다. 마토 야테르. 잘하니 그? 오.
こっち見たい。
어?
動いてる。
움직이네.
すごい。ユアがもうめっちゃ食いつくやつじゃん。ボールほら。
아, 보르다.
やばいやばい。ほら、ユア見て。やばい、めっちゃ可愛いじゃん、これ。あ、でも違うね。
790円もする。これ、高速ターミナルだと300円だよ。
いやいや、その値段の話はしない。
いや、もったいない。いや、行こう。
値段の話はなんでそんな。
いや、だってスライムのもなんで1200円もするのあれだって。
節約、節約ですか？
全然作れるのに1200円なんて高いよ。
あ
ユア連れてきてよ。
あ
ユアが来た。
ママが売ってって言ってた。ママ言ってない。
10。セラちゃんに110だって。
パパと岩は違うとこに。
아니?
ああ、いいよ。
パパと岩は違うとこに。
파파 옷 사러 갔다 와도 돼 그러면은? 레이나?
どこで買う純ちゃん。
H&M.
あ、じゃあ H&M も行こう、セラちゃん。水着見に。
이크?
うん。
저는 혼자서 H&M 한번 가보겠습니다. 거의 뭐 인터넷에서만 옷을 사가지고 그런데 와서 옷 사는 건 진짜 오랜만이네요. H&M은 지하 1층에 있습니다. 판츠?
うん。下に履くやつ。こういう色のやつ。
응. こんな感じ?
こういう色合い。
응.
これ純ちゃんもうだって入んないじゃん、家の。
이런 거?
やってるでしょ。なんか大きい気がしない、純ちゃん。ほら。
<laughs>
大きいよね。サイズがないな。ダメだ。
あったの？
いや、ザラも多分大きかった。大きかったな。
어?
どうしよう。なんか、幼稚園で着るやつだから、こういう風に、2つついてるやつでいいな。ネットで買った方がいい？
ネットネットネット
あ、丸い必要ないか。
学校の幼稚園のプールが火水なの。
ねえ、捕まえてみな。
連続。
어.
洗えないじゃん、すぐ。
ああ。これ、サイズある？
これいいのに。ないないない。これの1個多分下だと思う、セラ。
어.
この感じだ。감사합니다。
아, 제가 이렇게 옷을 입어봤는데요. 너무 살이 쪄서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옷을 다시 걸어놓고, 얌전하게 걸어놓고 나왔습니다. 와, 원래 H&M 가면은 맨날 사이즈를 XS 아시죠? XS. 네, S보다 한 단계 낮은 거. 그걸 사도 몸에 딱 맞았는데 지금 오늘 가보니까 X라지? 네, X라지를 입으니까 몸에는 맞는데 완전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중년 남성의 느낌? 아, 중년 남성이긴 한데 너무, 예, 아, 아저씨 느낌이 너무, 예, 심하게 나서 좀 충격 먹고 다시, 예, 옷걸이에다 걸어놓고, 예, 나왔습니다. 아, 오늘부터, 예, 여름을 향해서 다이어트를 시작을 해봐야겠습니다.
나 이쪽 갈게.
야, 근데 진짜 너무 충격이다. 아. ワンちゃんも大丈夫なのこっち？おー。ワンちゃんも大丈夫らしいですね。
ればいいのかな。
あれあれよ、ワンちゃん用のベビーカー。이렇게, 예, 지하 1층에는 먹을 곳도 있고요. 근데 되게 좋아요. 음식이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일단 マートで買い物して、
はーい。
パパ行くか行かないか
会議、家族会議だ。
会議。<laughs> 여기는 이렇게 마트도 있어서, 예, 장도 볼 수 있습니다.
牛乳は
이거?
今んとこ入れに。
제일 딱딱한 게 맛있어.
セマウルシクタンの。セマウルシクタンは来週行こう。
薄い肉やつ？
ああ、あれ食べたくなった、セマウルシクタン。セマウルシクタンの丼。美味しいじゃん、あれ。いやいやいや、待って待って。
야야야, 뭐야 뭐야?
와, 야바, 먹었다.
아니, 이거를 왜 사왔어? 이걸 왜 가져왔어, 이거를?
아, 여름이니까.
からこれ
아,
あるじゃん、ジンラン。
아, 세라노가 나이자. 어, これなんか칼국수だって? 어, 국수. 辛くないやつだ。 닭칼국수 맛.
맛있구만.
かちゃん入れといて、袋。
네, 장도 받고 좀 이른 시간인데 오늘은 저기 사카나야키 타베니 기마시다. 여기가 평소에는 되게 사람이 많은 데인데 화덕 위에 고등어라고, 집 근처에서는 좀 맛있는 생선구이집입니다. 한번 가보시죠. 들어가자. 어? 어. 아, 여기.
じゃあ食べたい人。
飲まない。あなた昨日もコーラ飲んだ。
한 개 또 가져야지.
어?
水入れてください。
どう？
뭐가 좋아?
어?
뭐가 좋아?
美味しい？
ペラも食べた。
아, 네, 감사합니다.
이게 뭐야? なんかこれは何？魚の名前。
사바.
日本語？
어.
그다음
이면수.
네,
와, 양이 많네요. 그리고 반찬도 리필. 네, 밥은 주문 들어갈 때부터 바로 만들어서 아주 맛있습니다. 솥밥.
最後は
많이 먹어. 애들은 솥밥 하나 가지고 반씩 주면 딱 맞고, 어른은 하나.
먹어요.
썩고 있어.
種類が違う。
아, 이거 생선 나 좋아해. 생선 먹을래.
나 이게 좋아.
어우, 어우, 맛있겠다. 밥을 풀고 나서, 네, 여기다가 이렇게 물을 붓고 누룽지를 합니다.
何に使うの？本当に？
スープ美味しい。
누룽지 맛있어?
もうご飯食べてんじゃん、もう。
美味しいよね。
<laughs>
こっちはこっちで美味しいし。うん。
애들 엄청 잘 먹네, 고기. 어?
ほら。
ないよ、言わないと。
맛있어?
うん。美味しい。
다 맛있지?
あと一つ。
人満帆になってきたね。
うん、
あ、来た時はもうほぼ空いてたのに。
これがセラノでこれがユアノだ。
うん。
ちょっとママのも。
고마워。
어? いや、왜パパのだけこんな感じなの？え、ママのいいじゃん。
セラノ。
ユアのもセラのもなんでパパのだけこれなの？
セラノ。わかんない。パパが自分のこうやって。
アイス맛있어?
外で食べてる。じゃあ座ってる。
待ってるんじゃない？
だと思うよ。
すごいね。やば。
네?
めちゃめちゃ待ってる。
네? 아니요. 야, 来た時ガラガラだったのに。やっぱ。 예, 화덕 위에 고등어라고 하는 곳입니다. 예, 보세요. 예. 이게 넓은데 엄청 많이 기다리고 있죠? 와, 안에도 지금 몇 팀이 기다리고 있는지. 차 보세요, 차.
완전 깨끗해. 이거 찍어, 이거 찍어, 이거 찍어.
계속 들어와, 차가. 주차장도 되게 넓은데 꽉 찼어. 이중 주차스. 와, 엄청납니다.
もう湯がセラ前見ないと危ないよ。車多いから。セラの。
야, 빨리 와서 역 같다. 오래, 大丈夫、大丈夫. 자, 다음에 그러면은, 네, 다음에 봬요. 잘 먹었습니다.